등불이 된 자, 한 지파에 등불을 두어 꺼지지 않는 다윗의 약속, 그의 이름을 그곳에 두셨다. 하나님의 임재, 꺼지지 않는 빛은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으로 오셨다. 등불로 오신 주님, 구원의 빛으로 내 안에 심기어 감춰진 죄를 드러내며 영원한 생명의 광채를 비추셨다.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. 내 안에 타오르는 꺼지지 않는 등불, 나를 밝히고 세상을 향해 비추라신다. 나를 빛의 유업을 받는 자로 부르심은 주님의 등불, 온전한 태워드림이었다. 이 작은 등불, 어둠을 밝히기 위해 늘 깨어 기름을 준비하며 꺼지지 않게 하소서.